야곱의 돌단을 함께 쌓아가는 돌담 예배입니다. 지난주 돌담 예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모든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정, 계획, 선포하심은 창조를 통해서 성취하십니다. 성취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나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고도 다른 신이 있다는 건가? 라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유일하시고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가짜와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이렇게 시편은 하나님의 창조를 찬양하면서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시편은 이렇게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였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결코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시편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를 구구절절하게 우리에게 설명하는 성경이 아닙니다. 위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지혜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찬양하는 성경입니다. 마찬가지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처음 시작하면서 창조라고 하는 사건을 우리에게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끊임없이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안에는 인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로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자하시다 라는 것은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변함없이 베풀어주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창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홀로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인간을 만들지 않아도 됐었습니다. 하지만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인간을 만드셨고, 그리고 그러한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즉, 인간과 함께 교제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작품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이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